할렐루야. 이 귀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 성회를 통하여서 성도님들께 크신 은혜가 넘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요, 자신의 형제들을 용서한 요셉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요, 창세기에서 이렇게 소개되는 인물입니다. 야곱의 사랑을 받았던 아들이었고요, 형들의 배신으로 인하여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게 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지내면서 보디발의 아내의 농간으로 주인의 신임을 잃게 되고 감옥에 갇히는 그런 끔찍한 죄인의 삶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요셉의 삶을 살펴보면요, 결탄코 평탄치 않았던, 평탄치 않았던 인생이었지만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요셉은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의 꿈을 해몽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하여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요셉의 성공은요, 가뭄으로 인해 고통받을 그의 가족들 그리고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라고 성경에서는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깐 정리한 요셉의 삶은요, 너무나도 파란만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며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모두 누릴 수 있었던 그런 풍요로운 삶이 바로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평화롭고 기쁨으로만 넘칠 것 같은 이 요셉의 삶이 형들의 배신으로 인하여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게 됨으로써 모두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애굽의 노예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처절했고요, 고통스럽고 억울하며 절망스러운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절망스러운 요셉의 삶 속에서 그와 함께 해주셨고 그를 언제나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요셉이 총리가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요셉은요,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창세기 사십오 장 칠에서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를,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살아온 이 모든 일들이, 이 고통스럽고 고난스러웠던 이 모든 삶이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셨다고, 하나님의 이끄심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형들에게 아버지와 온 가족들을 애굽으로 모셔와 함께 살아가자고 제안까지 합니다. 그 결과 가뭄으로 인해서 큰 위기를 경험한 야곱의, 야곱의 집안은 요셉의 도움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고요. 곡식이 풍족하였던 애굽 땅에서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정말로 가슴이 울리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절망으로만 가득했었고 고난으로 가득했던 요셉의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두 극복해내고 애굽의 총리라는 그 귀한 자리에 올라왔다는 것, 너무나도 가슴을 벅차게 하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들을 때 가슴이 뛰고 기분이 좋은 것과는 다르게 요셉이 총리의 자리에 올랐다는 그 소식에 공포심을 느끼고 두려워하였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던 그들의 형들이었지요. 그들은 요셉을 절망으로 밀어넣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한다는 이유로 요셉을 질투하였고 그를 미워하며 가족끼리 해서는 안 될 노예로 팔아버리는 그런 행위까지 저지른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요셉의 형들은 요셉에게 큰 죄와 죄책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소식은 그들에게 공포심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 권력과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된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를 할까봐, 자신들을 죽이게 될까봐 형, 그 형제들은 공포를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의 형들은요, 야곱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괜찮았지만 야곱이 이제 죽고 이 세상을 떠난 이후에는 요셉에 대한 두려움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이 돌아갔을 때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에게 나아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아멘. 요셉의 형들은요, 자기들 스스로가 요셉의 종이 되겠다고 요셉에게 청하고 있습니다. 야곱이라는 아버지라는 방파제가 사라진 이 순간 형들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는 인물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손으로 노예로 팔아버리고 자신들이 차별하고 미워하였던 이 요셉이 자신들의 목숨을 위험할 수 있는 두려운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의 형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요셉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청할 정도로 그들은 너무나도 두려운 상태였고 그렇게 해서라도 살아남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형들의 부탁에 너무나도 비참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런 형들의 부탁에 요셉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대답을 하게 되는데요. 요셉의 형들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설마 요셉이 자신들을 진심으로 용서할 것이라고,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요, 자신의 형들을 진심으로 용서해 줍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품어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에게 범했던 모든 악행들을 용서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악들을, 형들이 자신을 해하려 하였던 이 모든 사건들을 선으로 바꿔주셨다고 요셉이 고백하면서 그들을 모두 용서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고백이 오늘의 본문 말씀 이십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행했던 그 악행들은요, 그 계기가 결코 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질투심 때문이었고요, 요셉에 대한 분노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부정적 감정들 때문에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애굽의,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는 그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악행의 계기도 그리고 그 행동도 그 어느 것 하나 선한 것 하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요셉은 이 모든 것들이 선으로 바뀌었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꾸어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한 고백을 통하여서 요셉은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가족들까지 사랑으로 품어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들을 종으로 부리지도 않고 죽이지도 않으면서 그저 사랑으로 품어주는 그런 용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셉의 행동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의 시대에서는 더욱더 힘들 텐데요. 용서가 미련한 행동이 되고 복수가 통쾌함이 돼버린 오늘날의 시대에서는 이 용서가 더욱더 어려운 행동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요셉의 행동을 미련하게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애굽의 총리라는 막강한 권력을 얻었으면서 권성, 권선징악이라는 그런 복수를 이루어내지 않았다고 요셉을 미련하게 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이러한 요셉의 모습을 본받고 그대로 따라가길 바랍니다. 요셉이 자신에게 행해진 이 모든 악행들이 선으로 바뀌었다고 고백한 것처럼 이러한 선한 고백이 저희 성도님들께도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셉의 사랑과 용서의 마음은요, 마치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모든 백성들이 손가락질하던 그 순간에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닮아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성도님들이 고백하고 실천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그리고 요셉이 보여준 이 용서와 사랑의 자세가 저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보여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